삼 분만 투자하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멘탈이 달라집니다. 총알이 날아오는 전쟁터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네이비씰의 비밀. 그거 아세요? 당신도 삼 분이면 배울 수 있습니다. 어젯밤에도 잠을 못 이뤘죠? 낮에 있었던 일이 머릿속에서 계속 재생됐을 거예요. 내가 왜 그랬지? 다들 날 어떻게 생각할까? 옆 사람은 똑같은 일을 겪고도 별일 아니야 하고 넘어가는데 나는 며칠씩 붙들려 있어요. 예를 들어 회의 중에 말을 좀 더듬었다고 칩시다. 동료는 이미 잊었는데 나는 일주일째 그 장면을 돌려보고 있죠. 나만 이렇게 약한가? 멘탈이 유리로 만들어진 건가? 아닙니다. 당신이 약한 게 아니라 뇌가 원래 그렇게 설계되어 있어요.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미국 해군 특수부대 네이비씰이 전투 직전에 쓰는 단 하나의 호흡법. 이걸로 삼 분 안에 멘탈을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방법을 쓰면 일주일 안에 당신의 뇌가 달라지기 시작해요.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됐을까요? 천구백육십 년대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이 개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두 그룹으로 나눴죠. 첫 번째 그룹은 전기 충격을 받을 때 버튼을 누르면 충격이 멈췄어요. 두 번째 그룹은 아무리 버튼을 눌러도 충격이 계속됐죠. 며칠 후 두 그룹을 낮은 울타리가 있는 공간에 넣고 다시 전기 충격을 줬어요. 첫 번째 그룹은 재빨리 울타리를 뛰어넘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 그룹은요? 울타리를 뛰어넘으면 되는데 그냥 바닥에 엎드려 충격을 견뎠습니다. 도망칠 수 있는데도 포기한 거예요. 이게 바로 학습된 무기력이에요. 실제로 묶여있지 않은데 뇌는 어차피 소용없어라고 믿어버린 거죠. 예를 들어 어렸을 때 발표를 했다가 친구들한테 놀림받은 경험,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했다가 거절당한 경험, 열심히 준비한 시험에서 떨어진 경험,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뇌는 조금씩 배워요. 나는 안 되는 사람이야. 차라리 시도하지 않는 게 안전해. 그래서 지금 작은 실수에도 과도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또 망쳤어. 역시 나는 안 돼. 여기에 더해서 우리 뇌는 씨씨티비처럼 나쁜 장면만 녹화해요. 좋은 기억보다 나쁜 기억을 다섯 배 더 강하게 저장하거든요. 그래서 칭찬은 금방 잊는데 지적은 한참을 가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희망이 있습니다. 급하게 불안이 몰려올 때 당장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박스 호흡이에요. 네이비씰이 총알 날아오는 전투 직전에 쓰는 방법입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저와 함께 해보세요. 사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세요. 사 초 동안 숨을 멈추세요. 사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쉬세요. 다시 사 초 동안 숨을 멈추세요. 이게 한 사이클이에요. 왜 효과가 있을까요? 우리가 불안하면 호흡이 빨라져요. 뇌는 호흡을 보고 상황을 판단하거든요. 빠른 호흡은 위험 신호예요. 그래서 역으로 호흡을 천천히 하면 뇌에게 지금 안전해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실제로 이 호흡을 몇 번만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눈에 띄게 떨어져요. 언제 쓰냐고요? 어려운 대화 나누기 전에 계단에서 해보세요. 밤에 잠이 안 올 때 침대에서 해보세요. 불안한 생각이 몰려올 때 즉시 해보세요. 삼 분이면 됩니다. 방법이 스트레스 접종 일주일이면 내성이 생깁니다. 뇌에게 나 괜찮아를 가르치는 훈련이에요. 백신 맞듯이 약한 스트레스를 조금씩 주입하는 거예요. 웨스트포인트 육군사관학교에서 천이백 명의 신입생도를 연구했어요. 입학 첫 혹독한 훈련에서 매년 다섯 명 중 한 명이 포기하는데요. 누가 완주하고 누가 포기할까요? 체력도 지능도 아니었어요. 가장 큰 차이는 끈기였어요. 재밌는 건 끈기가 높은 사람들도 똑같이 아프고 똑같이 힘들어했다는 거예요. 차이는 이거였어요. 이게 한계야가 아니라 이게 한계라고 느껴지는구나로 생각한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훈련할까요? 일주일 플랜 드릴게요. 일 일차 계산대에서 직원과 눈을 맞추고 감사합니다라고 말해보세요. 그냥 고개만 까딱하지 말고 눈 마주치고 말하는 거예요. 이 일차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으로 한 층만 걸어 올라가 보세요. 삼 일차, 샤워 마지막에 십 초만 찬물로 틀어보세요. 사 일차, 평소 안 가던 가게에 들어가서 한 바퀴 둘러보세요. 오 일차, 지나가는 사람한테 먼저 가볍게 인사 한번 건네보세요. 육에서 칠 일차, 앞에 것들 중 하나를 조금 더 오래 해보세요. 계단을 두 층 올라가거나 찬물 샤워를 이십 초로 늘리거나. 중요한 건 불편하되 압도당하지 않는 수준이에요. 마치 헬스장에서 무게를 조금씩 올리듯이 뇌도 조금씩 무게를 올려야 해요. 일주일만 하면 뇌가 이 정도는 괜찮네라고 학습해요. 방법 삼. 인지 재구성 이 주부터 효과 두 달이면 자동화. 부정적 생각을 현실로 바꾸는 삼 단계 훈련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길에서 아는 사람을 마주쳤는데 그 사람이 나를 보고도 인사를 안 했어요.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할까요? 유리멘탈은 즉시 이렇게 생각해요. 나한테 화났나 봐. 나를 무시하는 거야? 우리 사이가 틀어진 건가? 이 채널을 틀면 하루 종일 드라마가 재생돼요. 저녁에 되새기고 밤에 잠자리에 누워서도 내가 뭘 잘못했지? 라고 되돌아봐요. 하지만 다른 채널도 있어요. 생각에 빠져 있어서 못 봤나 봐. 급한 일이 있었나? 시력이 안 좋아서 못 알아봤을 수도. 같은 상황인데 전혀 다른 감정이 생기는 거예요. 그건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 현실을 외면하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이건 긍정적으로 생각하자는 게 아니에요. 과도하게 부정적인 생각을 좀 더 현실적이고 균형 잡힌 생각으로 바꾸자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최악의 경우만 생각해요. 저 사람이 날 싫어해. 나 때문에 관계가 깨졌어. 이제 끝이야. 근데 실제로 그럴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다른 가능성은 정말 없을까요? 삼 단계 훈련법. 일 단계 멈춤. 부정적 생각이 튀어나오는 순간 잠깐 하고 멈춰요. 자동으로 그 생각의 터널로 빠지지 않는 거죠. 이 단계 질문. 이 생각이 사실일까? 다른 해석은 없을까? 일 년 후에도 이게 중요할까? 스스로에게 물어봐요. 삼 단계 교체. 좀 더 현실적이고 균형 잡힌 생각으로 바꿔요. 저 사람이 날 싫어해가 아니라 그 사람도 자기 일로 바쁠 수 있어. 나는 완전히 망쳤어가 아니라 실수했지만 다음에 더 잘하면 돼. 실천 방법. 작은 노트를 하나 준비하세요. 부정적 생각이 들 때마다 적어보는 거예요. 처음엔 하루에 한두 개만 해도 돼요. 세 칸으로 나눠서 첫 번째 칸에는 상황을 적어요. 두 번째 칸에는 자동적으로 든 생각을 적어요. 세 번째 칸에는 대안적 생각을 적어요. 일주일만 해도 자신의 생각 패턴이 보이기 시작해요. 처음엔 대안적 생각이 안 떠오를 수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질문해보세요. 가장 좋아하는 친구가 나한테 이 고민을 털어놓으면 나는 뭐라고 해줄까? 그 말을 나에게도 해주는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이 주 정도 꾸준히 하면 효과가 나타나요. 부정적 생각이 줄어들고 불안과 우울이 감소해요. 두 달이면 거의 자동화됩니다. 자, 지금까지 세 가지 핵심 훈련을 말씀드렸어요. 박스 호흡, 스트레스 접종, 인지 재구성. 이 세 가지를 꾸준히 하면 강철 멘탈을 가진 사람들의 조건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연구자들이 강철 멘탈을 가진 사람들을 수십 년간 추적 조사했어요. 그 결과 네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는데요. 첫째, 통제감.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는 능력이죠. 스트레스 접종 훈련에서 계단을 선택하고 찬물을 선택하는 경험이 바로 이걸 키워줘요. 둘째, 헌신. 자신이 하는 일의 의미를 느끼는 거예요. 인지 재구성을 하면서 상황에서 의미를 찾는 연습이 이걸 키워줘요. 셋째, 도전. 어려운 상황을 기회로 보는 태도죠. 매일 작은 불편함에 도전하는 경험이 이걸 키워줘요. 넷째, 자신감.
어려움이 와도 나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는 믿음이죠. 박스 호흡으로 불안을 다루고 인지 재구성으로 생각을 바꾸는 경험이 이걸 키워줘요. 그럼 이 모든 걸 어떻게 실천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압도당해요. 작게 시작하면 돼요. 먼저 한 가지만 선택해서 일주일 동안 집중해보세요. 예를 들어 박스 호흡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세 번만요. 일주일만 해도 확실히 달라져요. 불안할 때 자동으로 호흡이 떠오르게 되고 실제로 진정되는 경험을 하게 돼요. 그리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박스 호흡을 깜빡했다. 부정적 생각에 빠졌다. 불안한 상황을 피했다. 이럴 때 역시 나는 안 돼가 아니라 오늘은 이 부분이 어려웠구나. 내일은 어떻게 해볼까로 생각하는 거예요. 강철 멘탈을 만드는 과정 자체가 강철 멘탈 훈련이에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약한 게 아니에요. 상처받은 거예요. 지금까지 그 고통을 안고도 하루하루를 살아온 것. 그 자체가 이미 용기예요. 이제는 그 상처를 치유할 시간이에요. 여러분은 오늘 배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훈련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박스 호흡, 스트레스 접종, 인지 재구성. 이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내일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어떻게 변했는지 다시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저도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오늘 당신이 선택하는 것이 내일의 당신을 만들어요. 감사합니다.